안녕하세요, 나멈마입니다. <laughs> 이번은 대만 나멈마 편입니다. 나맙빠가 어머니랑 시어머니랑 갔다 왔는데 저는 아버지랑 그다음에 나무 이모 네 내외랑 같이 넷이서 대만을 여행합니다. 그럼 가보시죠.
Cover your eyes, promise not to look. 'Cause I got some good news for you. Unexpected surprise, now you're on the hook. Guess what? I booked a ticket for two. I feel stressed and depressed, I feel stuck in a root. It's time we get a brand new start. So get dressed, pack your bags, feel the holiday mood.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You won't believe what we're about to do.
아씨. 아, 차, 처참, 다들 처참한 표정. <laughs> 다들 첫, 첫, 처참, 처참.
어떻게 한 명도 안 돼?
아, 우리 아버지 기대 많이 했는데 실망이 크시겠어요. 그래도 뭐 괜찮아. 안 될 수도 있지 뭐.
'Cause we're up California. I long to wrap my arms round you. Wanna love and renew you to all the things we used to do.
언니가 개꼬른 차 렌트함.
저거 하면 렌트하다 보면은 그런 차들이 있어. 오래된 차.
처음 봐, 이런 차. 지금 저희는 우라이를 가는 중이고요. 고속도로로 가고 있고 내비가 탐탁지 않아가지고 뭐 과속이나 이런 거 안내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고속도로 운전이어서 크게 어려움은 없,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진짜 하늘이 예쁘다.
오케이. 실시.
딱히 누가 뭐라 하지는 하진 않는데 우리 대부분.
뒤에 보이시는 우라이 주차 타워에 주차를 했습니다. 우라이입니다. 우라이의 첫 번째 숙소입니다. 여기는 풀문 스파라고 해서 명월 온천이라고 되게 유명하고요. 목욕, 목욕탕 이렇게 개별 스파랑 그 다음에 저 바깥쪽 view가 엄청 유명해요. 뭐해?
<laughs>
아, 너무 아빠 덥지 않아 옷?
어, 괜찮은데 나 있어.
반바지 반팔티 없어?
근데 이따 갈아입던 가야지 뭐 지금.
많이.
막 자기가 집어오면 되는 거야?
어?
열빙어?
어. 그냥, 그냥 안에 들어가서 먹는 건가?
이거 한 접시 먹어볼까, 아빠 그러면?
어. 새우가 난 맛있네, 헬링보다.
응.
둘 다 짜게 먹어가지고.
안 짜? <laughs> 아버지 첫 번째 식사 어떠셨어요?
그런대로 그냥 배고파서 그런지 괜찮았습니다.
어, 생각보다 아주 좋았어요. 뭐 되게 향신료 강하지도 않았고
향신료가 전혀 안 들어간 것 같고 아주 맛이 그냥 그래요.
저희 메뉴 선택을 잘한 것 같죠?
잘 먹었어요. 다른 거 먹고 싶, 더 먹고 싶어도 다른 걸 먹어야 되기 때문에 자제하고 다음 기회에 또 먹으려고.
<laughs> 자제했어? 우리 랩만 타고 갑니다! 출발! 뿌뿌! 와!
하는 척하면 되는 거네.
우라이 그때 왔을 때는 이거 열차를 안 했어.
왜 안 탔어?
그래서 안 했어. 야, 운영을 안 했어. 그쵸?
왜죠?
어, 이쪽 길을 걸었던 기억이 나.
누구랑 오셨었죠?
예무애비.
谢谢.
펌프가 있다. 급수 펌프, 그런 버스.
<laughs> 아, 급수 펌프가 여기 왜 있는 거야?
이제 물을 가압시켜주는 거랑.
어, 흔들려. 어, 흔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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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
어, 맞아.
근데 단 반찬은 없네.
경민이는 이걸 먹었어야 됐어. 베지터리언. 이거는 하나도 안 느끼하고 깔끔해.
그 냄새도 안 나고.
그러니까.
이건 냄새가 나. 그 베레티의 냄새.
아빠 이거 먹어. 이거 좀 땡겨줄까?
아, 먹 다, 다 먹고 있어.
여기는 대중목욕탕입니다. 둘째 날 우라이는 비가 옵니다. 저희는 비가 오는 상태로 퇴실을 하는데 저희 다이소에서 우비를 미리 장만을 해왔어요. 전 좀 작은 걸 잘못 산 것 같아요. <laughs> 모자 부분이 좀 이상한데 화렌, 화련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타이루거 협곡 보러 가시죠.
저거 봐, 똥 밟고 똥 밟고.
어, 똥 밟는다고? 오, 씨, 큰일 날 뻔했어. 어, 똥 밟을 뻔했어. 똥, 똥 어딨어, 똥. 오, 똥 개커. 나 우리 간식 좀 사가자. 저희는 화련을 가는 길에 지금 휴게소를 잠깐 들르러 왔습니다. 휴게소가 엄청 좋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한국이랑.
짱커.
그러면 커피 한 잔 마셔야겠어, 커피.
呃，开的是，要不要十二块多少多少？
그 까마리젓 같은 거.
휴게소에서 시작된 진수성찬.
저게 백정이네, 저게.
저기 아빠가 꼭 먹고 싶다고 했던 바지락 칼국수.
저거 봐.
야, 이게 맛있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형님 이거 먹어봐.
음.
음, 이거 맛있지? 응.
똥 같아.
이거 우육탕면. 토마토 우육탕. 마지막 우육탕면. 이게 찐이네.
시작! 난데없이 시작된 숨참기 대결.
뱉은 거야 이거. <laughs> 이거 오해할까봐 이거 잠깐 다시.
이미 글렀어, 이미. 아니?
유지하세요. 중앙 차선을 이용하세요.
이 정도면 광산 아니야? 와. 저희는 화련에 도착했고요. 첫 번째, 오늘의 첫 번째 관광지는 청수 뭐? 아 뭐야? 청수 뭐라고 합니다. <laughs>
My headspace been weaker, it's been waiting for the right day. Like the right day ever comes, now it's Friday, and nothing's changed. Mistakes that everyone is making, but I can't change. I'm stuck in reverse like an old Benz. Forgot to tap it up. Now I long for another day where things fall into place. So if you're down, I'll be down. Pack your bags, fill 'em up.
그래서 궁금증은 해결하셨습니까?
뭐가 왜 그렇게 했는지 궁금. 아직도 이게 그래서 물을 받는 데인가 봐. 물을. 엄청 큰데 잔이 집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데? 뒤에 차가 있어. 바람이 어마어마했고요. 그리고 날이 어두워져서 뭐 무섭기만 했습니다. <laughs> 파도가 한 사 미터 치는 것 같았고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보고 내일 날이 괜찮으면 한 번 더 들려보던가 하고 이제 저희는 숙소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오, 완전 예뻐요, 집이. 미진이 이모가 예약한 데인데 아, 너무 예쁘다. 저희는 그 화련 숙소에 도착했고요. 저희 에어비앤비로 해서 같은 집 하나를 쉐어하는 걸로 썼고 이제 여기 화련에 있는 동대문 야시장을 갑니다. 저희 아버지가 직접 제가 구글 지도 찍어드렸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찾아서 전 촬영만 하고 갑니다. 야시장 구경시켜드릴게요.
시시.
나 이거 받았어. 아빠 먹어봐. <laughs> 여기 대만은 시식에 관대하네. 아, <laughs> 찌찌. 아니, 나 있어 아직. 아빠, 우리 소맥 한 잔 하자.
어? 어,
아빠 빨리 제조해.
소불청
고양이 모양의 그릇을 계속 만들고 있어.
그치?
짠.
어, 쿠션이 좋대, 이게.
어, 말이 다 통해?
쿠션이.
뭐 스프링 들어있는 것 같아.
<laughs>
아, 저, 저 비싼 거야, 저것도.
아니 근데 오래 신다 보면은 신발이 쿠션이 꺼지잖아.
마음에 들어?
아, 이거 그 아줌마가 준 건데.
아, 그거 아니야.
이거
고구마 볼이야.
어때, 아빠? 아빠 신발 사서 좋아?
좋아요.
<laughs> 신발 버리고 새 신 신고 갑니다.
번 신호를 지나가세요. 그리고 다음에서 좌회전하세요.
피라간이양가 그 아마존 같은 데 잡히는
아, 가짜구나.
여기 식당 완전 맛집이에요. 타이루거 협곡 갔다 오시는 자유여행 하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꼭 와셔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Teach you how to make tea.
아, 오케이.
Every time teapot water dry here and from here cups.
끓는 물을 좀 부어가지고 계속.
대만이? 왜? 여기만?
와이파이.
저희 숙소가 여기거든요. 여기 바로 앞에. 근데 이 시장통 앞에 그래서 맨 처음에 내비가 안내한 길로는 아예 시장통이어서 들어올 수가 없었고 뱅글뱅글 돌아서 시장통 그나마 그나마 골목길로 해서 이렇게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来给我一控三点三成，全部都三成的。
컵이 없어요. 컵이. 그래서 그거 마지막 날. 잘 때도 너무 추워요. 저희는 지금 어, 아버지가 낚시 광이어서 타이페이에 있는 항구도 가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항구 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가 딱 예류 옆이어가지고 예류도 보고 항구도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서 두 번째 차선에서 주행.
저거 하나 전갱이를 주문해 한번 먹을까?
谢谢. <laughs> 저희는 예류를 다 보고 완리항 주변을 돌고 있어요. 그 뭐지? 낚시점이 <laughs> 있는지 찾고 있습니다. 뭐가 좀 잡힌대? 이거 차 보이세요? 그 아버지가 또 들어오네. 완리항 거기 항구 보고 싶다고 해서 그 주변에서 밥집을 찾았거든요. 근데 이 집인데 막 벌써 지금 줄 서고 난리 났어요. 맛집인가 봐요. 여기 완리가 게로 유명하대요.
现在来做加工的喽。
게로.
好 来，
그래서 게가 엄청 커요. 이게 사진으로 안 보이는데 엄청 커요.
这两只
엄청 커.
啊，有那个冷冻的三点蟹啦，那个也很漂亮。这个，这个。
因为我们不点蟹，我们
好好。
어때요?
볶음밥은 어디 가나 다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거기다가 김치까지 곁들이니까 엄청 맛있어요. 이거 짬뽕도 되게 삼삼하니 맛 괜찮아요. 백짬뽕. 이 크기 보이시나요? 이 실화야? 아, 제 손이 크긴 한데 이거 진짜 커요. 아빠 이거 들, 떡 게딱지 얼굴에 한번 대봐. <gasps> 진짜 크다.
아유, 뭘 찍은 거야?
It's night in the city, and I'm on my way back home.
왜 있는 거지?
Humming on my favorite ditty, swinging like Natalie Cole. But then out of the blue, who strolls down the boulevard but you? Your place is closer than mine. Why don't we go there and have some more wine? 'Cause life is for living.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Waking up to a brand new day in between your sheets. Breaking up in the best of